반갑습니다. 디에스경제연구소의 강한주식 용식입니다. 오늘 용식이가 가져온 종목은요, 네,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현재 시간 오후 1시 20분 지나가고 있는데, 네, 지금 뭐 호가창을 잠깐 볼까요? 제가 갑자기 이거 보자 보자 하니까 엄청나게 지금 매수세가 들이닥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지금 체결량. 봅시다. 일단 지켜보는 맛도 있고요. 이게 또 잘 가는 맛이 더 있죠. 이수페타시스. 네, 용식이의 one pick, AI 대장주, 한국의 엔비디아라고 부르는 우리 이수페타시스. 시장이 무너져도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가는 우리 이수페타시스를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다. 그죠, 여러분들? 뭐 지금 잠깐 떨어졌지만 떨어진 거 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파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어차피 10만 원에 파실 거잖아요. 용식이가 그때까지 잘 가이드를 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매수세가 점점 더 세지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가 33,150원. 지금 고가에서 더 뚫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 매물이 좀 잡혀 있긴 한데, 자, 이거 한번 후룩 훑어버리면은 이거 35,000까지는 그냥 가겠는데요, 여러분들. 그죠? 워낙에 이게 힘을 낼 때 아주 그냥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제대로 힘을 내는 우리 그 모습을 많이 봤잖아요. 뭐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고, 네, 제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어떻게 요거를 좀 대응을 해 나가야 될까? 뭐 단기적으로 지금 매매하실 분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떨어져서 고민하신 분들, 제가 오늘 그 솔루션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 아시죠? 자, 좋아요. 자, 좋아요는 그렇죠. 매너. 자, 구독은 필수다. 네, 여러분들 이 공식 꼭 잊지 마십시오. 네, 이 공식을 잊어버리면 부자가 안 될 거예요. 제가 저주할 겁니다. 아, <laughs> 농담입니다. 많이 눌러주시고 저도 열심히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죠. 바로 가봅시다. 말씀드리는 순간 다시 고가를 지금 뛰어넘어서 제가 아유, 지금 감격에 지금 감격을 받았나 봐요. 네, 어우, 장난 아니다. 그죠? 정말 이쁜데 뭐 따로 나온 뉴스는 없습니다. 뉴스는 없고, 아, 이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진작에 뭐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뭐 여기 다 증거가 있죠. 이수페타시스 하면은 여러분들 최근에 뭐 지금 8월 5일자 이 뉴스가 하나 있는데요. 뭐 요거 보시면 이수페타시스 올해 뭐 487% 이렇게 이제 상승을 했다. 외국도 주목을 했다. 이건데, 자, 외국은 이미 진작에 주목을 했죠. 작년에 그 이수페타시스는 그냥 통신사, 우리 외국의 대형 통신사의 이 서버 쪽에 들어가는 그 PCB를 이제 납품을 했어요. 근데 이 고객사를 이제 점점 더 늘려가지고 지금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는 알파벳, 알파벳 어디죠? 구글이죠, 여러분들. 구글의 모회사가 알파벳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우리 엔비디아, 지금 미국의 나스닥을 이끌고 있는 우리 엔비디아, 그리고 또 MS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정말 이름만 들어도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그런 회사들을 지금 뭐로 두고 있다? 고객으로 두고 있다. 고객으로 두고 있다. 우리나라 어떤 기업도 엔비디아나 이런 구글에 직접 공급하지 않는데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바로 그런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따봉이 당연히 많아야 되겠죠. 따봉이 정말 많아야겠죠. 그 일을 하고 있는 게 이수페타시스예요. 이게 왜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그 인공지능 딱 그냥 이제 딱 나와야 돼. 인공지능 AI. 이 AI 붐이 계속되면서 이 이수페타시스가 계속 관심을 받고 있다. 그런 뉴스인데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질 겁니다. 예. 뭐 떨어지면은 그닥 그 밖에 뭐 떨어진다라는 그 뉴스는 없어요. 최근에 뭐 실적이 나왔습니다. 실적이 나왔는데 조금 꺾였어요. 꺾인 부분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시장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죠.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 게. 근데 이렇게 내려온 거는 사실 뭐 이수페타시스뿐만 아니라 2차 전진 더 하잖아요. 그죠? 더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선방하고 있는 거다. 워낙에 급하게 올라갔잖아요. 5월 달부터 주구장창 두 달 넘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이거 조금 내려왔다고 여러분들 아, 이거 아닌가? 분명히 이 고점에 또 잡으신 분들이 또 욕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 고점에서 저는 언제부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여기 2월부터, 자, 2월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본격적으로 말씀드렸던 거는 자, 시그니처 종목으로 5월 22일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DS 시그니처 이수페타시스 5월 22일 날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드렸고, 자, 5월 20일이 언제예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기 전이잖아요. 딱 이거 맥점, 이 수렴하는 부분에서, 자, 여러분들 수렴이 뭐예요? 힘을 모은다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이 딱 정확한 이 눌림목 구간에서 5월 20일 조금만 당겨볼까? 자, 언제야? 이날이네. 자, 이날인데, 자, 이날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는 이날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왜 드렸을까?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했잖아. 지금 정배열이고 정배열인데다가 지금 전 고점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제 신세계가 열린다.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드렸죠. 이미 매수해서 우리는 이렇게 씩 웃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5월 달에 또 이렇게 6월 달에 또 보시면 7월 달에도 계속 드렸어요. 6월 달에 뭐 7월 달에 지금 뭐 이수페타시스가 너무 잘 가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 제2의 이수페타시스 이제 물어보시고 그래가지고 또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전설이 됩니다. 네, 전설을 만들었죠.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하반기 때 전설 만들 수 있어요. 상반기 때는 뭐 그래 지나갔다 쳐. 지나간 건 있고 앞으로 또 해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 7월 4일에도 보시면 이수페타시스를 또 드렸습니다. 7월 4일이 언제입니까? 자, 보시게 되면 많은 종목에 계속 여러분들 추천드렸어요. 더 갈 것 같으니까. 이거 다 먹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보셨으면. 어쨌건 이런 종목 하반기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번호 있죠? 숫자 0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수중에 현금이 있느냐 없느냐, 그죠? 현금이 있으면 지금 질러야 되느냐, 그 타이밍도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타이밍 잡는 게 어려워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뭐 삼성전자도 당연히 좋은 종목이잖아요. 우량주잖아요. 근데 지금 수익이 안 나잖아. 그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수익이 안 나는 종목은 그렇게 뭐 도움, 이게 또 언제 갈지 또 모르고, 우리가 그래서 그 타이밍을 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 많이 놀러 오시고요. 자, 이수페타시스 지금 차트 한번 보고, 자, 단기적으로 지금 접근하시는 분들, 이게 뭐 제가 그 5일선 매매를 항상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5일선을 타고 가는 게 추세를 탄다라고 해요. 5일선 말고 20, 60, 125, 224, 200 뭐 여러 가지 선들이 있습니다. 예, 저는 딱 이렇게 생각합니다. 5일선과 나머지, 5일선과 나머지, 5일선이 킹 왕짱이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 기준을 삼아도 되는데, 이 5일선을 타고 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보세요. 똑같아요. 강한 그 테마를 가고 있어. 예, 용식이가 왜 강한 주식을 가져옵니까? 강한 테마 속에 강한 주식이 있기 때문이지. 지금 강한 테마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초전도체? 자, 오늘은 빠그라졌지. 초전도체 뭐가 있나? 서남 있나? 자, 서남을 볼게요. 얘가 초전도체로 갔을 때 보세요. 5일선 따라가고 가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자자자자, 5일선 깹니까 안 깹니까? 여기까지 안 깨죠? 5일선 안 깨고 그대로 가버려요. 이게 추세를 탔다라는 거예요. 이게 단기 추세든 중기 추세든 장기 추세든 지금 추세를 정확히 타고 가는 게 이 5일선을 깨지 않고 그대로 가서 이런 종목들을 잡으셔야 되는데, 이 자체가, 이 테마 자체가 이 초전도체잖아요.
이거 근데 지금 뭐 말이 많잖아요. 뭐 검증하는데 뭐 또 시간이 걸리고 진짜냐 아니냐, 뭐 지금 갑론을박이 대단한데 이거는 대세를 이끌 수 있는 그런 테마는 아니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알 수가 없어. 검증이 돼. 그러면 그때부터 또 이제 그냥 끝장나는 거지. 다시 한번 또 추세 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하실 분들은 이 5일선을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된다. 5일선 깨지면 매도하고, 자, 5일선 돌파하고 여기서 매수했잖아. 선환도 딱 이렇게 적용이 되잖아요. 여기서 5일선 돌파 매수, 그리고 오늘 5일선 훼손 매도. 쉬워. 그러면 수익이잖아. 여기서 조금만 먹었지만은 수익이야 어쨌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모든 종목이 다 통합니다. 차트 한번 다 적용해 보시고요. 이수페타시스 뭐 단기적으로 그렇게 접근하실 분들은 하시고, 자, 중장기적으로 우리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렇죠. 중장기로 접근할 때는 재무적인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재무 한번 볼게요. 재무가 지금 어떠냐 봤더니, 자, 재무가 좋아지고 있나? 이번에 2분기가 조금 꺾이긴 했는데, 자, 앞으로 이제 연간을 찍어보자. 연간을 조금 찍어보면, 자, 올해는 이제 6,900억, 매출은 조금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조금 깎인다. 당기순이익 부분에서도 조금 깎이고요. 근데 뭐 올해는 올해보다 AI는 계속해서 진행형이니까 2024년 내년부터 그리고 후년 계속해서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매출 늘어나네? 일단 합격. 자, 매출 합격. 자, 영업이익도 늘어나야 됩니다. 영업이익도 늘어나네요. 합격. 뭐 2배, 3배 늘어나면 참 좋겠지만 지금 시장 상황이 시장 상황인 만큼 이 정도 늘어나는 것도 thank you하고 받아들여야 된다. 자, 당기순이익은 좀 의미 있는 숫자가 나오네요. 그래서 1,000억 원대로 당기순이익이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의 재무적인 거 봤을 때 중장기로도 계속해서 뭔가 이렇게 성장률을 봤을 때, 증가율을 봤을 때 나쁘지 않구나 바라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 재무적인 거 파악을 했어. 괜찮아. 그 다음에 뭐 봐야 됩니까? 가지고 있는 이 사업의 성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아까 그 미국의 대기업, 빅테크 기업들이 찾고 있다. 계속해서 찾는 이유는 당연히 기술력이 있기 때문이겠죠. 기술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감안하시면, 근데 또 리스크가 있죠. 얘네가 이제 이 PCB 인쇄회로 기판 그거 이제 18층까지 쌓아 올린 이 MLB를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게 이제 그것만 단일 품목으로만 팔면은 뭐 혹시나 그게 좀 잘 안 팔리면은 바로 재무적으로 영향이 있잖아요. 그런 리스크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AI가 분명히 이 글로벌 트렌드이긴 하나 이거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는 없어. 얘도 가다 좀 꺾이고 주가처럼 테마도 가다 꺾이고 가다 꺾이다 한단 말이야. 그럼 이게 물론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갈 것 같지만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면 얘 이수페타시스가 글쎄요. 좀 여기서는 이제 물음표가 드는데요. 그래서 테마의 방향은 맞고요. 이 속도 면에서 이번에 급히 올라왔다고 치면 어느 정도 또 조정이 온다라고 좀 예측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주식시장의 생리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몰빵은 하지는 좀 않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종목이 뭐 이 한 종목밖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텔레그램에서 계속 종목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 받아서 좀 분산 투자, 뭐 2차전지, 뭐 반도체, 뭐 제약바이오, 로봇 좋은 종목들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같이 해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이 텔레그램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 제가 좀 설명을 리뷰를 해드렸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 자, 지금 시장이 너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DS경제연구소는 계속해서 시장을 잇는 인사이트와 뛰어난 종목 발굴로 가족분들에게 칭찬을 아낌없이 받고 있는데요. 하락장 속에서도 급등주까지 잡아내고 있죠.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무작정 기다리고 있지만, 그런데 그게 쉽지 않죠. 모든 종목이 그렇듯이 큰 시세를 맞이하는 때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본업들이 모두 있으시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파악하는 건 당연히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7,500분 가까운 우리 회원분들이 DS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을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물린 종목도 많고 손실도 많은 계좌를 가지고 있다면요. 지금 바로 무료 텔레그램 채널에 오셔서 수익 계좌를 가진 슈퍼 개미로 탈바꿈하시길 바랍니다. 자, 참고로 상반기에 큰 시세로 크게 주목받았던 우리 2차 전지대장 바로 포스코홀딩스죠. 네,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현재 인증샷을 보고 계시고요. 45%, 네, 그 다음에 뭐 96%, 66% 우리 가족분들이 인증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85%, 포스코 스틸리온 125%, 그리고 AI 반도체 대장 이수페타시스를 미리 예고를 드려서 120% 알고리즘 수익을 달성을 했죠. 이렇게 텔레그램에 오셔서 미리 예고한 종목들을 매수하신 분들, 네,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놀라운 수익을 받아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DS는 지금 후속 종목을 타이밍이 올 때마다 계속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동안 혼자만 받지 못했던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짧으면 뭐 하루 이틀 만에 상한가 종목도 튀어나오고요. 1, 2주면 수십 프로 급등 종목들이 속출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문의도 많이 주시고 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까지 오픈하게 됐습니다. 네, 소문 듣고 오신 분들이 벌써 이렇게 7,500분 가까이 되십니다. 네, 큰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핸드폰 번호에 숫자 0, 숫자 0을 써서 이벤트에 바로 참여해 보시고요. 자, 어찌됐든 올해를 좀 성공적인 투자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나고 싶다면요. 지금 바로 무료 텔레그램 채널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후회 말고 입장에서 함께 보시길 바라고, 마지막으로 여기 텔레그램 채널 오시는 분들은요, 일체 과금 없이 전부 무료, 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정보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